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yeah.
지금 시간은 9시 28분. 여기는 마석역입니다. 마석역에 <laughs> 몇 시에 왔냐면 5시 반에 왔습니다. 4시간 됐죠. 4시간. 장작 4시간 동안 여기서 대기하면서 금남리 쪽에 있는 콜을 좀 받아볼까 하고 있었는데 콜이 없네요. 마땅한 콜이 없습니다. 아는 동생이 용인에서 올라온 동생이 있어서 그 동생하고 같이 콜을 대기하고 있었는데 없습니다. 뭐 동생은 조금 묵현리 쪽에서 하나 뜬 거 잡고 가긴 했는데 이게 두 콜짜리도 아니어서 저는 못 잡고 동생만 잡고 가버렸습니다. 여기서 지금 고민에 빠졌어요. 시간이 9시 반이라 상봉으로 빨리 나가야 되나 아니면 그냥 마석 우리 쪽으로 가서 늦더라도 여기서 첫 콜을 잡고 나가야 되나 엄청 고민 중이에요. 네. 너무 늦었어. 벌써 10시가 다 돼가는데 첫 콜이 너무 늦습니다. 뭔가 변화를 주려고 왔는데 춘천을 갔어야 되는데 중간에 마석으로 온 게 약간 페인? 춘천에서는 콜이 좀 떴던 것 같은데 뭔가 좀 아쉽네요. 자꾸 강 건너 서종에서만 콜이 계속 뜨고 와부에서 좀 뜨고 이쪽 강 건너에서 뜨니까 갈 수가 없어. 금남리, 오늘은 영 아니었던 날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여기서 잡든 나가서 잡든 잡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9시 반. 서울에 있었으면 한 콜이라도 탔겠네. <laughs> 괜히 쓸데없는 짓 한 것 같네요. 그래도 한번 <coughs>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여기는 별내입니다. 별내. 마석에서 기차 타고 퇴각을 했어요. 지금 시간은 10시 12분. 별내 오자마자 별내 카페거리에서 양주 옥정 가는 걸 하나 잡았습니다. 이거라도 <laughs> 타야지 뭐 안 되겠어. 뭐 너무 늦었어. 지금 10시가 넘어버려 갖고 여기서 지금 콜 잡아갖고 버스 지금 오고 있는 거 저거 타면 10분 안에 가니까 양주 옥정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오, 제네시스에도 이런 기능이 있나요?
아, 예.
따로 옵션으로 다신 거예요?
네, 거기 여기 추가되는 게 있더라고요.
와우, 멋있는데요, 더?
네, 시동 걸려 있어요.
예.
아, 집. 그거 한번 버튼 한번 눌러 주실래요?
마이크.
잠깐만요.
마이크 요거 한번 눌러서. 아, 우리 집이 있네. 요거 누르면 돼요.
여기 돼 있습니다.
아, 거기 들어가 있어요?
예.
응, 내 주소.
내비 있어요.
출발하겠습니다.
예.
네. 얘는 잘 닿나?
벌써 잡았겠어?
다시 닿나? 약 200m 앞 우회전하세요.
양주 옥정 도착. 여기가 독바위 마을이었나? 독바위라고 그랬나? 하여튼 그쪽 마을이에요. 약간 사이드로 빠진데. 독바위 교회 맞네. 그때 여기 딱 한 번 왔었는데 그때는 여기 와서 저만큼 내려가서 버스를 타고 옥정으로 갔죠. 그 시내로. 오늘도 똑같이 조금만 내려가면 버스 정류장이 그렇지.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버스 정류장으로 가서 버스를 타고 옥정 시내로 가도 되고, 따릉이나 이런 거 타고, 아, 따릉이란 듯 자꾸 스윙 자전거나 이런 거 타고 가면 한 7, 8분이면 갈걸요? 그거 타고 가도 되고. 사장님, 사장님, 아니 사장님이란다. <laughs> 형님들 드디어 레드가 됐습니다. 레드. 레드. 맞춤을 켜야겠죠. 이제 드디어 맞춤을 켜봅니다. 이게 얼마 만에 맞춤이냐. 와, 진짜 감격스럽다. 이 와중에 이런 거 이천이나 동두천 이런 거 켤 수는 없고 감격스럽습니다. 아이고, 거리 3km. 좋았어. 내가 진짜 이 맞춤을 키기 위해서, 이 레드를 찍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이제 좀 콜이 조금이라도 더 잘 들어올란가 모르겠네. 그걸 믿고 여기 온 건데 200점짜리 딱 한 방에 태워갖고 레드 찍으려고 아까 전에 별내에서 옥정 오는 걸 일부러 탔는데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진짜 꼭 다시 원래의 방구로 돌아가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바짝 노력해서 옛날 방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푸단이 없어서 너무 아깝다. 푸단 쓰는 것도 이제는. 물 이제 저기 뭐야, 레드 됐으니까 매일매일 하나씩 주나? 퍼플만 주나? 어쨌든 막 주잖아요. 그거 기다리면서 이제 열심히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방구방구 방방구. 드디어 레드입니다. 여기서 살아만 나가면 레드 효과가 있는 거야. 못 살아나가면 뭐 그대로 꼼짝 말하지. 일단 이동해 봐서 다음 콜 기다려 볼게요. 지금 시간 11시 22분. 일단 양주 옥정 CGV 있는 쪽 먹자 라인으로 들어왔는데 사람들은 엄청 많습니다. 전부 다 애들, 제 나이 기준으로 전부 다 딱 얼핏 봐도 20, 30대가 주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우, 분위기는 좋지만 우리에게 젊은이들은 콜을 부르는 손님들은 거의 없죠. 일단 맞춤의 레드까지는 달성을 했으니 빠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하는데 지금 계속 15,000원짜리만 열심히 저 멀리서 뜨고 있습니다. 오, 그나마 21,000원짜리 하나 떴네요. 4km 전방에서 의정부 가는 거. 빨리 타야 되는데 지금 11시 23분 이제 됐습니다. 한 콜밖에 못 탔기 때문에 빨리 다음 콜을 이어서 가야 돼요. 여기서 어차피 시간상 많이 탈 수가 없으니 큰 거 한 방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멀리 가는 거, 춘천을 가더라도 가겠습니다. 어쨌든 멀리 가는 거 하나만 떠줬으면 좋겠네요. 뭐 정 안 되면 밑에 노원 상계라도 내려가는 거 떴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 여기 왔습니다. 콜 좀 불러주십시오. 기다릴게요. 돈 버는 승리하는 것인가? 지금 시간 12시 10분. 와, 드디어, 드디어 옥정을 탈출합니다. 아유, 푸단권 아깝지만 어쩔 수 없다. 푸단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옥정에서 별내 가는 걸 잡았어요. 와, 여기는 뭐 계속 15K짜리 옥정에서 옥정 가는 그냥 기본 삥만 겁나 많이 뜨네. 근데도 다 사라지고 15K 뿐만 아니라 12K짜리도 막 사라지고 이상해. <laughs> 끝까지 한번 버텨보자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별내 가는 거를 잡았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별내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사장님, 별내 맞으세요?
네, 15초 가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 기사님, 가다가 여기 대방 로지빙
네. 네. 잠깐만요.
잠깐 들렸다 가시면
찍어봐야 되거든요. 제가 어딘지 몰라서.
계세요. 대방 로지빙.
출발할게요.
네. 제 몸속에 DNA가 어마어마하게 살아있습니다.
아, 살짝 사다. 좀 이렇게 춤추는 사람 같아요. 사람들이 참 이거 보면 지금 더워지네.
이쪽에 세워드릴게요. 자리 있네요, 여기. 도착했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별내 도착. 오는 길에 옥정 경유가 하나 있어갖고, 아, 별내동에서 중화동 하나 있다. 19,000원, 2만원도 아니고 19,000원 찍어주냐. 아, 거리가 조금 있어갖고 안 잡았는데 19,000원 잡을걸. 잡고 킥보드라도 탈 걸 그랬나? 아, 일단 옥정 쪽에 경유가 하나 있어서 추가 요금은 5,000원이 더 붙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따로 현금 받진 않았고요. 말로, 저 사무실에 전화해서 5,000원 더 얹었습니다. 술이 좀 취하셔갖고, 말로 하면은 저거 할 것 같아요. 또 얘기하다 보니까 경유비 얘기하니까 살짝 가는 길로 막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그러면 일단 그냥 사무실에다 얘기할게요. 그러고서는 사무실로 전화했어요. 괜히 또 돈 달라 그랬다가, 아, 뭐 어쩌고저쩌고 가는 길이야 막 이럴까봐. <laughs> 저는 그게 너무 싫거든. 그래서 카카오도 경유 있으면 그냥 경유 버튼 눌러버리거든요. 그런 거 막 왔다리 갔다리 대화하는 게 싫어서. 어쨌든 지금 기사님들 있는 쪽으로 가고 있긴 한데 이제 벌써 태릉 가겠다는 말풍선이 올라왔네요. 와, 이게 지금 푸단권이 딱 한 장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안 키고 있는데 여기서 믿을 거라고는 카카오는 힘들고 푸단권이 없으니까 힘들고, 로지나 콜마너에서 콜이 뜨기를 기다리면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네요. 갑자기 이제 그 중화동이 좀 약간 19,000원짜리여도 아쉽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19,000원짜리가 그리워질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저 앞에니까 일단 가볼게요. 오늘도 뭐 콜은 많이 못 탔지만 오늘은 매출을 조금 올려볼까 해서 원래 춘천을 가려다가 시간이 조금 늦은 것 같아서 마석을 갔던 그게 약간 좀 안 좋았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남은 시간 지금 이제 1시인데 남은 시간 아직 복귀하려면 조금 시간이 남았으니까 조금 더 해볼게요. 네, 여기는 망우동 망우 사거리 있는 데입니다. 삼원 뼈다귀 감자탕. 여기가 24시간 하는 식당인데 오늘은 여기서 밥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청국장이 아주 맛있어요. 여기서 밥을 먹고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마무리 인사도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얼굴 감지가 안 되네. 야, 됐어. 일단 오늘 하루 참 힘들어. 이번 주 내내 그냥 무조건 힘들어. 뭐야, 마이크 안 되나? 된다. 일단 마석을 간 이유는 뭔가 그래도 큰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가봤는데 큰 그림은 그려졌어요. 4시간을 죽는 큰 그림. 와, 정말 힘들다. 이게 춘천을 갔었으면 조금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좀 제보에 의하면 춘천에서는 콜이 좀 떴다라고 얘기가 들렸습니다. 춘천 갔으면 그래도 단가가 좀 낮은 거라도 하나 잡고 나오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마석을 선택한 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다시는 안 가면 되니까 <laughs> 다시는 안 가면 되니까 다음부터는 마석은 절대 안 가는 걸로, 죽더라도 춘천이나 강천 그런 데 가서 죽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아무튼 뭐 거기서 4시간 죽고 겨우 별내로 나와서 별내에서 콜이 좀 뜨길래 별내에서 일부러 내렸어요. 내려갖고 주민센터 쪽으로 이동하려고 딱 하니까 바로 카페거리 쪽에서 양주 옥정 가는 게 뜨는데, 솔직히 옥정 가면 힘든 거 알고 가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그 200점짜리 때문에 간 거예요. 그거 하나 타면 그래도 바로 레드가 되니까 갔는데 가서도 뭐 1시간 넘게 죽고 겨우 뭐 별내를 탈출했지만 별내 와서도 마찬가지고 오늘 죽은 시간 다 합치면 한 6시간에서 7시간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죽다 보니까 그냥 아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콜을 탄 게 없어요. 아까 전에 별내 잠깐 있는데 제 옆에 퍼플 기사 기사님이 딱 앉아 계신데 그분한테 콜이 한 3개? 3개 정도 들어왔는데 뭐 안 가는 거지만 저도 안 가는 콜이었지만 양주 의정부 가는 게 한 3개 정도 들어올 동안 뭐 제 앞에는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역시 아직은 무리인가 봅니다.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조금 더 <laughs> 등급을 더 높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불쌍해. 방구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진짜 일주일 동안 매출이 없어요. 매출이 일주일 동안 번 게 보통 한 2, 3일 정도의 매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너무 힘들지만 이겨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드디어 레드 찍었으니까, 근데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비바람이 좀 많이 좀 거센 것 같아요. 그래도 일은 나가야겠고, 내일 나가서 조금 더 끌어올리고, 또 모레도 특별한 일 없으면 또 나가서 끌어올리고 해서 다음 주 한 주만 조금 더 고생하면 좀 원상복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프로그램 로지나 콜마너도 제가 오늘은 타려고 그거 위주로 좀 타려고 금남리 갔을 때도 마석에 갔을 때도 그거 위주로 콜을 좀 봤는데 어떻게 잡을 수 있는 콜이 없었어요. 거리가 좀 너무 먼 게 뜨니까 택시비까지 감안해서 금액 계산을 해야 되니까 마땅히 잡을 만한 게 없네요. 근거리에서는. 어찌됐든 하루 이렇게 아무 소득 없이 또 지나가 버렸습니다. 소득이라고는 딱 하나 있네요. 레드 찍은 거, 그거 하나밖에 없고, 그거 말고는 크게 득되는 게 없었습니다. 고생만 직설이게 하다가 청국장 한 그릇 먹고 집에 들어가려고 여기 왔네요. 또 오늘 하루도 또 영상 재미없는 영상 봐주시느냐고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이제 레드 찍었으니까 한 단계 업그레이드는 됐습니다. 이제 내일도 모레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들어가세요.
Oh, oh, 조용한 밤 너를 기다리는 채널에 작은 위로가 되어줄 이야기들.